세계 최고의 3D 프린터 제조기업 주식회사 캐리마. 캐리마가 제조한 DLP 3D 프린터는 산업용 부품이나 건축물, 캐릭터 등 고정밀 출력물 시장은 물론 주얼리, dental 등의 특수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뛰어난 기술력과 수출 능력을 통해 2015년 세계 산업용 3D 프린터 제조 분야에서 7위로 선정된 바 있으며 대한민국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으로 인증받았습니다. 현재 25개국의 3D 프린터를 수출하며 명실공히 업계 선도주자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자체 개발한 3D 프린터를 통해 대한민국 산업 발전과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자랑스러운 캐리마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캐리마의 3D 프린터는 고해상도 DLP 광학 엔진을 사용해 정밀하고 복잡한 형상을 빠르고 정교하게 출력할 수 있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의 3D 프린터는 지난 20년 동안 1시간에 2, 3cm의 정육각면체를 만드는 수준에 불과했으나 캐리마의 3D 프린팅 연속 적층 기술인 C캣은 1분에 약 1cm, 1시간에 약 60cm의 입체 조형물을 만드는 초고속 신기술로 세계 제조산업 패러다임을 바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정교한 3D 프린터입니다. C캣을 통해 기존의 3D 프린터와는 다르게 산소 공급 및 유지 장치 등의 부가 장치가 불필요하고 해상도를 변경하지 않고도 조형 속도 및 조사량 변경이 가능합니다. 또한 양이온 중합형 에폭시 수지 및 다양한 소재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3D 프린터의 문제점인 속도와 정밀도가 해결되어 단시간 내 초고속 3D 프린터 대량 양산 실현이 가능하고 수요자 니즈에 맞춤화된 제품을 생산할 수 있으며 광범위 일반 제조 산업에도 기술 도입 가능하게 됩니다. 이 독보적인 기술의 캐리마 3D 프린터는 산업용 3D 프린터 마스터 EV, 보급형 3D 프린터 DP1102와 주얼리 3D 프린터 IMJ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캐리마는 항상 고객을 생각하며 저렴한 가격과 혁신적인 기술로 대한민국 제조산업의 발전에 이바지할 것이며 기술을 통한 산업 발전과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대한민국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기업 캐리마.